눈이 부시도록 투명한 아침 뜨거운 햇살 속에 잠든 너의 숨결 위로 묻어나는 행복. 별이 되어 바람이 되어 추억에 잠기면 어느새 잠에서 깨어 날 부르며 웃는 너. Baby, never say goodbye. 단 한 사람 너만 있어주면 돼. 이 세상 무엇도 널 대신할 순 없어. Baby, don't you ever cry. 아름다워 네가 있는 이 세상 사랑하기에 나는 행복하니까. 내 몸 가득 배인 너의 향기와 입술 가득 고인 미소, 여기 이 모든 행복이 정말 내 것인지. 사라질까 잃어버릴까 두려운 마음에 살며시 너를 안고서 저 하늘에 기도해. Baby, never say goodbye. 단 한 사람 너만 있어주면 돼. 이 세상 무엇도 널 대신할 순 없어. Baby, don't you ever cry. 아름다워 네가 있는 이 세상 사랑하기에 나는 행복하니까.
너무 귀여우시다. 너무 귀여우시다.
그림 속의 연인들처럼 늘 함께 있어도 이렇게 안고 있어도 또 그리워지는 너. Baby, never say goodbye. 단 한 사람 너만 있어주면 돼. 이 세상 무엇도 널 대신할 순 없어. Baby, don't you ever cry. 아름다워 네가 있는 이 세상 사랑하기에 나는 행복하니까 영원히 지금 이대로.
아니, 아니 저기 잠깐만요.
와,
우리
네.
노래를 너무 귀엽게 하신다, 진짜.
귀요미 펌킨님 어떻게 노래를 귀엽게 하시면서
이렇게 계속.
<laughs> 네.
중간중간에 이렇게 손가락 하트를 하셨어요.
시종일관 이렇게 노래, 이렇게, 이렇게.
누구한테 날리신 거예요?
네.
설마 저는 아니고.
아우, 저희 엄마와 여- 옆에서 응원해주는 저희 남자친구.
와, 남친구 혹시 괜찮으시면 한번 무대로 잠깐만.
자, 우리 남자친구분. 네. 잠깐, 잠깐 모시겠습니다.
한번 오세요.
가면이 필요해야지, 가면을 줘야지만 올 것 같네요.
어, 너무, 너무 쑥스러워 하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렇군요. 아니, 남자친구.
가면, 가면이 여기 있네.
가면 있네!
<laughs> 남자친구, 나와주세요.
가면 있다! 와!
아니, 남자친구랑 같이 와서 아까 하트를 빵빵 날리셨잖아요.
네네.
아니, 이 노래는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라고 하셨는데, 바로
네.
<laughs> 네, 나왔습니다.
남자친구한테 드리는 노래 같아요.
와, 가면으로 가리니까.
<laughs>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와, 반갑습니다.
네.
자, 오늘, 오늘 여자친구 노래 어땠어요?
안녕하세요.
어, 최고, 최고.
말씀을 좀 해주세요, 말씀을.
참 좋았습니다.
어디가 제일 좋았어요?
Everything.
알겠대.
아,
아니, 근데 평소에요. 두 분이 노래를 즐겨 부르신다고 했잖아요.
네.
즐겨 부르는 노래가 있으실 것 같아요.
어, 저희는 찬양 잘 하는 거
어,
그러시구나.
좋아해서, 네, 저 남자친구가 피아노 치고, 저는 뭐 기타 연주할
찬양.
멋있다, 멋있다.
때도 하고, 네.
멋있다. 다음에 그럼 키 피아노 치고 노래하시면서 이렇게 삼 회 때 예약하는 걸로.
그, 그러면은요, 그 두 분이 모이면 주로 어떤 노래 많이, 아, 그게 자주 부르시는 노래도 있으실 것 같아요.
네, 네.
찬양 자주 한다고 또.
그러니까 찬양곡 중에서.
찬양 중에서도.
찬양곡 중에서도 뭐가 있지?
음.
음. <laughs> 어, 이름을 말할 뻔했네요.
Build my life.
어?
Build my life.
Build My Life? 오케이.
아, 그러면은요, 같이 어떻게, 아니, 이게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.
어. 잠깐 한 소절 들어봐도 돼요? 한 소절?
둘이 어떻게 부르시는지.
저 남자친구도 지금 감기가 걸려서 그런데 한번 조금 짧게
네, 조금 맛배기로,
조금
불러볼게요.
맛배기로.
맛보기로. 아, 이렇게 부르시는구나. 라고.
시작! 시작! 시작!
부탁해, 부탁해.
I
자,
I will
<clears throat> I will build my life upon you, love.
upon your love.
It is a firm foundation, and I will put my trust in you alone, and I will not be shaken.
It is a foundation. I will I in you alone. Taken.
아유, 감사합니다. 평소에 이렇게 노래를 자주 부르시나 봐요. 사실 갑자기 저희가 노래를 부탁을 드려서
그렇게 갑작스러운 부탁인데
네.
굉장히 힘들었을 건데, 그러니까 이, 이 말은 바로 노래를 자주 부르신다는 말이에요.
그렇게 또 흔쾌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팀워크가 잘 맞으시네요.
아이고.
아유,
네.
옆에 계신 여자친구분께 한마디 하세요.
감사합니다.
나온 김에.
사랑합니다.
어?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네.
오늘 나온 보람 있으시네요.
네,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즐거웠습니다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.